네, 여러분, 오늘 오전 열 시 반쯤 있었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흉기 피습 사건. 아, 네. 그, 이 용의자, 아, 이 용의자에 대한 신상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가 지금 어, 확인된 보도도 있고 확인되지 않은 채 돌아다니는 그런 소문도 있고 어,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 서울대병원 응급치료센터 앞에서, 응급의료센터 앞에서 민주당 측이 이 브리핑을 가졌습니다. 정청래 최고위원이 경동맥이 아니라 경정맥이 손상되어서 그나마 천만다행이다. 이러한 얘기를 부산대 의료진의 소견으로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사 당국에게 요구한다면서 한 점 의혹이 없이 사건 진상을 명명백백하게 밝혀달라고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기자들하고 일문일답을 하던 중에 민주당 쪽에서, 정청래 최고는 아니고요, 민주당 쪽에서 이런 질문과 대답이 오갔습니다. 기자들 쪽에서 어, 이 에, 공격 범인이 에, 민주당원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확인을 해달라, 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그러자 민주당 측에서는 공식적으로 확인 요청이 없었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어, 그러자 어, 또 다른 기자가 묻기를 어, 경찰 쪽에서 확인 요청이 없었다는 뜻이냐라고 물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어, 민주당 측에서는 어, 현재 신상을 알고 있는 쪽은 경찰뿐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어, 오늘 어, 서울대, 서울 종로구에 있는 서울대, 서울 종로구 혜화동입니다. 어, 서울대 응급의료센터 앞에서 어, 밤, 어, 깜깜한 어, 밤에 이제 이 민주당 측이 긴급 브리핑을 가졌는데요. 정청래 최고가 현재 상황과 수사를 어, 한 점 의혹 없이 해달라는 촉구가 있은 다음에 민주당 측에서 여기에 대한 그 수술 경과에 대한 브리핑을 했는데 그 말미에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이 피의자가, 이 범인이 어, 민주당 의원, 어, 민주당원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확인을 해달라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 대답은 공식적으로 확인 요청이 없었다. 어, 그러자 또 기자가 물었습니다. 어, 경찰에서 확인 요청이 없었다는 뜻인가? 아, 그러자 민주당 쪽은 신상을 알고 있는 쪽은 지금 민주당, 어, 경찰이다. 따라서 당연히 경찰 쪽에서 확인 요청이 없었고, 따라서 민주당은 어, 이 범인이, 피의자가 어, 민주당원인지 아닌지 이, 말할 수 없다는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는 원래는 중증 수술을 요하는 그 중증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가족과 의료진이 상의를 한 끝에 부산대병원에서 서울대로 이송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에 수술에 들어갔는데 당초 한 시간 정도 어, 걸릴 것으로 예상을 했으나 실제로는 두 시간 동안 수술이 진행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후 다섯 시 오십육 분, 여섯 시가 다 된 시간에 집도의가 나와서 보호자에게 수술 진행 상황을 설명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보호자들이 전한 이 설명 내용은 이겁니다. 정식으로 수술명은 혈전 제거를 포함한 혈관 재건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뇌 경정맥이 손상된 것을 확인을 했는데 밖으로 나온 그 혈전이 예상보다 너무 많아서 관을 삽입하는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현재 중환자실에서 회복 중이고 의식은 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서울대 측에서 공식 브리핑을 할 예정, 예정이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서울대는 브리핑을 취소를 했습니다. 어, 브리핑이 취소된 이유는 어, 법적인 문제가 있지 않은가라는 소견을 민주당 측에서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 지금 뭐 이런저런 어, 얘기들이 돌고는 있는데요. 이 어, 범인 어, 피의자가 그 충남 아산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사람이다. 어, 그리고 오십칠 년생이고 김모 씨다. 어, 이런 얘기가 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경찰에서 어, 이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 했다. 어, 그 이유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진술을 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범인 피의자는 지난달 십삼 일, 십이월 십삼 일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부산의 전세 사기 피해자 간담회를 갔을 때도 이재명 대표에게 접근을 했던 것으로 관련 영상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는 지금 계획 범죄일 가능성이 짙은 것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도구를 구입했다든지 그동안 이재명 대표의 동선을 따라서 여러 차례 접근을 시도한 것이 드러나고 있다든지 뭐 이런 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번, 어, 피습 현장에서 이 피의자는, 어, 파란색 종이 왕관을 머리띠로 두르고 있었고 그 왕관에는 내가 이재명이다 라고 쓰여 있었으며 이재명 대표에게 접근을 할 때 사인해 주세요 라고 외치면서 접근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 피의자는 어제 이재명 대표가 봉하마을에 갔을 때도 그때도 현장에 있었다는, 어, 그런 일부 매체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여러 가지 정황과 새로운 사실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재명 대표는 중환자실에서 어, 회복을 하고 있는 중이다. 아, 이렇게 전해져 있고요. 오늘은 일단 추가적인 브리핑은 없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다만 어, 이 어, 범인 피의자가 민주당원인지 아닌지에 관한 기자들의 질문이 있었지만 어, 민주당 어, 측에서는 민주당원이 아니다라고 어, 그렇게 부정하는 답변을 하지 않고 대신에 민주당원인지 확인 요청이 없었다라는 답변을 대신했습니다. 네, 오늘 상황 어, 긴급 브리핑 추가로 여러분과 공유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